헌데 근식 씨 아내가 준비해놓은 따뜻한 밥상을 마주하니 무심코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.
결혼하고 싶다. 사실은 얘가 우리 어렸을 때부터 약속한 게 둘 중에 한 명이 결혼을 하잖아요? 그럼 나머지가 6개월 안에 결혼을 하는 약속을 했었어요. 6개월 안에 무조건. 내가 3월 4일날 결혼했거든요.
지난 3월에 결혼식을 올린 근식 씨.
야, 너 3월 4일날 결혼했지?
그치. 3월 4일이면 4, 4, 5, 6, 7, 8.
야.
옆에 있는 사람들까지 기분 좋게 만드는 행복 에너지의 소유자.
상우야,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. 야, 대박 나라. 더 잘 돼야 돼.
인정 넘치는 하하의 인생 이야기.
이게 뭐 하는 거야? 뭘 이게 뭐 하는 거야?
그 두 번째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.
자, 이제 워밍업 끝났으니까 남산 가서 뛰자. 예. 카메라팀 먼저 들어가세요. 저희 적어도 3시간 더 운동해야 되니까.